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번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EBS 모의고사 해설 강의 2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회 EBS 모의고사입니다. 21번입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가 국토부 장관 승인을 받아서 접수된 신고사항의 처리를 종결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는 것은 마음대로 종결 못하고요. 국토부 장관 승인 받아야 됩니다. 기역 신고 내용이 명백히 거짓인 경우, 니은 신고센터가 보완을 요청하였으나 신고인이 보완을 하지 않는 경우, 디귿 신고 내용이 이미 수사기관에서 수사 중인 경우, 리을 신고 내용의 판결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재판이 계속 중인 경우, 이런 경우는 국토부 장관 승인을 얻어서 거절할 수 있습니다. 종결할 수 있습니다. 사건 처리를. 미음 신고사항의 처리 결과를 통보받은 사항에 대해서 새로운 증거 자료로 다시 신고한 경우, 새로운 증거 자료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종결할 수 없죠. 그래서 새로운 증거 자료, 이 새로운 증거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사건 처리를 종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건 처리 종결할 수 있는 경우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증거 없이 다시 신고했다면 국토부 장관 승인 얻어서 사건 처리를 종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은 22번 문제인데요. 중개보수 계산하는 거 시험에 한 문제 출제되죠. 22번 개업공개사가 주상복합건물 주택면적과 상가 면적이 각각 2분의 1인 경우 거래금액 4억 원으로 매매계약 체결을 중개하였다. 당사자 간의 약정이 없는 경우 당사자로부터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 당사자니까 쌍방이죠. 쌍방. 중개보수 최대 금액은 얼마인가 했고요. 매매의 경우 시도조례에 따라 2억 원 이상 9억 원 미만인 경우에는 4%, 0.4% 한도액이 없고 주택 외 거래는 0.9%라고 했습니다. 자, 4억입니다. 4억. 중개보수 최대 금액입니다. 의뢰인들로부터 당사자니까 최대 금액 하면 곱하기 2를 해야 되겠죠. 쌍방으로부터 각각 받으니까 0.4%라고 했습니다. 4억. 4억은 0.4%, 4, 4, 16. 160만원인데 쌍방으로부터 각각 받잖아요. 쌍방으로부터 각각 받으니까 120만원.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억에 0.4%면 4, 4, 16, 160만원. 쌍방으로부터 각각 받으니까 합계 320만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해 놓고 잘 봐야 되는 게 거래 당사자인지 일방인지를 잘 봐야 되겠죠. 최대 금액입니다. 그래서 320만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 취소, 자격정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1번 자격증 교부한 시도지사와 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지사가 서로 다른 경우 자격정지 처분권자는 사무소 소재지 시도지사라고 했는데 X죠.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사무소 소재지가 아니고요. 다만 청문과 의견 진술기회 부여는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죠. 우리 핵심 비교 정리 암기 프린트 54번 맨 밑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54번 맨 밑에 자격증 재교부, 자격취소, 자격정지, 자격증 반납, 미반납 시 과태료 부과는 교부한 시도지사, 청문과 의견 진술기회 부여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23번에 1번 지문 틀렸고요. 2번은 자격 취소 처분은 개업공개사만을 대상으로 한다. 예, 만자가 들어가서 틀렸죠. 개업공개사만. 예, 자격 취소는 공인중개사, 소속공인중개사, 개업공개사, 자격증 있는 사람은 다 자격 취소될 수 있겠죠. 소속공개사도 자격증 빌려주면 자격 취소될 수 있습니다. 자격증 있는 사람이 즉 공인중개사가 자격 취소 대상이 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소속공개사, 개업공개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정지 처분을 받고 자격정지 기간 중에 이중소속이 되면은 행정형벌을 받지 아니한다 했는데 받습니다. 자격 취소도 되고 빌려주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도 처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X고요. 4번 공인중개사에 대하여 자격취소 처분권자가 자격취소 처분을 한 때에는 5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4번이 정답이네요. 5일이라는 숫자 오직 공인중개사법에는 여기 한번 나옵니다. 공인중개사법에 여기 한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딱 한 번 더 나오죠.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공고하고 나면 5일 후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5일이라는 숫자 공인중개사법에 딱 한 번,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한 번 해서 총 두 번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지문입니다. 자격증을 무상으로 대여하여 자격 취소된 자는 행정형벌을 받지 않는다 했는데 무상이든 유상이든 즉 돈을 받았든 안 받았든 무조건 빌려주면 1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양도 대여는 안 됩니다. 허가받아서 대여할 수 있다. 일시적으로 대여할 수 있다. 무상으로 대여할 수 있다. 다 X가 되겠습니다. 4번이 정답입니다.
다음은 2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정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에 업무정지는 청문 실시하지 않습니다. 청문은 취소 3개만 청문 실시합니다. 자격 취소, 등록 취소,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취소, 취소 3개만 청문한다. 들을 청, 들을 문의 청문이다. 취소 3개만 청문을 실시합니다. 2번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 또는 분사무소별로 업무정지할 수 있고요. 3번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없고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하면 절대적 등록 취소, 그리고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지분 보겠습니다. 업무정지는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3년이 경과한 때는 이를 할 수 없다. 예, 소위 제척기간, 업무정지만 제척기간이 있습니다. 3년 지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업무정지 기간을 가중처분하는 경우 그 기간은 9개월을 한도로 하는 게 아니라 업무정지 자격정지는 절대로 6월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6월을 초과할 수는 없다. 9개월을 한도로 한다. X가 되겠습니다. 업무정지 자격정지는 절대 6개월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가중하는 경우에도 6월을 초과할 수는 없다. 다음은 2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인데 운영위원회는 국토부 장관 요청이 있는 경우 공제사업에 대해서 조사 또는 검사할 수 있다. 운영위원회가 아니라 금융감독원장이죠. 운영위원회 X, 금융감독원장의 경우 국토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 조사 또는 검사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 요청이 있어야 됩니다. 협회와 관련해서는 전부 국토부 장관입니다. 다만 지부 설치 신고는 시도지사, 지회 설치 신고는 등록관청이죠. 사후 신고고요. 그 다음에 금융감독원장은 국토부 장관 요청이 있는 경우 조사 또는 검사할 수 있습니다. 공제사업에 대해서. 그거 외에는 모두 국토부 장관입니다. 책임준비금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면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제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는 것도 국토부 장관, 협회, 지부, 지회, 지도감독도 모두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협회가 공제사업 운용실적을 매 회계연도 종료 후 3개월 이내에 공시하지 않는 경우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라고 했는데 3개월이죠. 협회는 오로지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재가. 인가 취소도 없습니다. 오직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100만원 과태료, 징역 벌금 없고요. 오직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국토부 장관이 부과를 합니다. 과태료는 국토부 장관이 부과한다.
자, 그 다음에 운영위원회는 공제사업에 관하여 예산 및 결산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며 그 업무 집행을 감독하고요. 그 다음에 4번 지급여력 비율을 지급여력 금액을 지급여력 기준금액으로 나눈 비율인 지급여력 비율은 100분의 100 이상을 유지해야 된다. 예, 지급여력 비율은 100분의 100 이상이고요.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입니다. 책임준비금은 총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이고요. 지급여력 비율은 100분의 100 이상이다. 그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인데 지금 공제료가 1억 가입하려면 현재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19만 8천원입니다. 그러면 협회는 19,800원은 적립을 해야 되고요. 지급여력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현금을 900억을 보유하고 있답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재산이 약 2천억인데 그 중에서 이거 지급여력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지급여력 비율이라는 것은 공제금 달라고 하면 언제든지 줄 수 있는 금액을 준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100분의 100 이상입니다. 100% 언제든지 돈 달라고 하면 줄 수 있는 만큼 준비를 해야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은 협회 임원이 공제규정을 위반하여 업무를 처리한 경우 그 임원에 대한 해임 징계를 요구할 수 있고요. 협회가 위반행위하면 오로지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밖에 없습니다. 국토부 장관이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은 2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시험에 교육도 반드시 출제되죠. 한 문제. 소속공인중개사가 되고자 하는 자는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교육시간은 12시간, 16시간, 요거는 연수교육이고요. 실무교육은 28시간 이상 32시간 이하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폐업신고 후 2년 이내가 아니라 1년 이내에 다시 등록하려면 실무교육이 면제됩니다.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1년입니다. 실무교육, 직무교육, 매수신청 대리 실무교육은 받고 1년 안에 개업하거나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되고요. 그만두고 1년 안에 다시 취직하거나 개업하려면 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유효기간 1년입니다. 2년이라고 해서 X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지문. 공인중개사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신청하려는 경우 등록 신청일 전 1년 이내에 협회가 실시하는 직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직무교육이 아니고 실무교육. 협회가 실시하는 게 아니라 실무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물론 시도지사가 대학 전문대 협회, 공기업 또는 준정부기관에 위탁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현재 위탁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틀렸고 4번입니다. 등록관청은 연수교육을 실시하려는 경우 했는데 연수교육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실무교육을 받은 후 2년이 되기 2개월 전까지 교육일시 장소를 대상자에게 통지해야 됩니다. 2개월입니다. 2개월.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10일 전까지 공고하거나 통지하죠. 연수교육은 2개월 전까지 통지해야 됩니다. 대상자에게 통지를 해야 된다. 5번 분사무소 설치 신고의 경우에는 분사무소 책임자가 그 신고일 전 1년 이내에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맞습니다. 5번이 답이네요. 실무교육은 등록을 할 자, 개업을 할 자, 그 다음에 법인의 모든 임원 사원, 전원 및 분사무소 책임자, 그 다음에 소속공개사도 받아야 됩니다. 법인의 임원의 경우에는 자격증 없어도 받아야 됩니다. 한명 합자회사의 무한책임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증 없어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사원이라고 하면 그건 임원하고 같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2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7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등록관청에 신고한 갑과 을이 받을 수 있는 포상금 최대 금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포상금 최대 금액입니다. 포상금은 우리 암기 프린트 28번에 있죠. 무부양, 광시, 공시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 대여한 자, 개공 아닌 자가 광고를 한 경우, 그 다음에 시공시, 개업공개사 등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단체 구성원 이외의 자와 공동중개를 제한하는 경우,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갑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아니하고 중개업을 하고 있는 A와 등록증을 대여받아 중개업을 하고 있는 B를 각각 신고하였으며 A는 공소제기되어 벌금을 선고받고 B는 공소제기됐으나 무죄 판결을 받았다. 예, 무죄 판결도 포상금 나옵니다. 무혐의 결정은 포상금 안 나오죠. 검사가 무혐의 결정을 하면 포상금 안 나오는데 판사가 무죄 선고에도 포상금 나온다는 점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검사 손에 달려 있습니다. 무죄 판결도 포상금 나옵니다. 검사가 무혐의 결정하면 포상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자, 갑은 50만원, 50만원 해서 100만원 받을 수 있네요. 50만원, 50만원, 100만원이네요. 지금 두 명을 신고했으니까 50만원, 50만원.
자, 그 다음에 갑과 을이 중개사무소를 부정한 방법으로 개설 등록한 시를 공동으로 신고하였고, 시는 검사는 시에 대해서 기소유예 결정에 검사가 공소제기하거나 기소유예 결정을 한 경우에 포상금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공동으로 신고했으니까 25만원씩 포상금 받네요. 갑과 을이 각각 균등하게 배분하니까 25만원씩 포상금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을은 제3자에게 부당한 이익을 얻게 할 목적으로 거짓으로 거래가 완료된 것처럼 꾸미는 등 중개사무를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준 D를 신고센터에 신고하였으며 D는 형사재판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 그래서 을은 50만원 받네요. 기소유예 공소제기 포상금 나오죠. 을 50만원입니다. 을 50만원. 자, 그 다음에 갑과 을은 중개보수를 초과하여 받은 개업공개사 1을 공동으로 신고하였으며 이는 공소제기되어 500만원의 벌금을 선고받았다. 근데 법정보수 초과해서 받는 것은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닙니다. 무부양 광시공시라고 했죠. 자, 그래서 갑의 경우 갑이 얼마입니까? 이게 100만원, 50만원, 50만원, 100만원 하고 25만원 합하면 125만원. 을의 경우에는 25만원 하고 50만원 합하면 75만원이 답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7번에 2번입니다. 갑은 125만원, 을은 75만원. 이렇게 포상금 계산하는 게 시험에 3번 출제됐었습니다. 예, 그래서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닌 게 뭐가 있습니까? 무혐의 결정, 공소권 없음, 기소중지, 불기소 처분. 검사가 무혐의 결정하면 포상금 안 나옵니다. 그러나 기소유예 또는 공소제기를 했다면 판사가 무죄 선고를 해도 포상금 나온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27번에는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은 28번입니다. 벌칙 사유와 벌칙이 잘못 연결된 것은 몇 개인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몇 개인가. 자, 기역에 보면 업무정지기간 중에 업무를 한 경우, 업무정지기간 중에 업무를 하면 절대적 등록 취소지만 형사처벌 대상은 아닙니다. 1년에 1,000만원 X네요. 그 다음에 니은에 자격증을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을 한 경우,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 취득하면 자격만 취소해야 되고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아닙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을 하면, 자, 우리 암기 프린트 55번에 1, 2, 3번에 있는 내용입니다. 혹시 암기 프린트 필요하신 분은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입니다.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가 중개법인의 임원이 된 경우 이중소속이네요. 이중소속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 디귿은 맞습니다. 이중소속. 이중소속, 이중등록, 이중사무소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그 다음에 리을에는 자격증 양도대여 하면 자격 취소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미음에 무등록 중개업자에게 중개상물 의뢰를 받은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무등록 중개업자를 통해서 의뢰받거나 무등록 중개업자에게 자신의 명의를 용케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무등록 중개업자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따라서 잘못 연결된 것 4번 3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잘못 연결된 것, 예, 잘못 연결된 게 3개다. 기역 틀렸다고 했죠. 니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미음 틀렸습니다. 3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9번 문제입니다. 29번 문제. A군의 중개사무소를 둔 개업공개사 갑은 매도의뢰인 을과 매수의뢰인 병간의 B군 소재 아파트 매매계약을 중개하였다. 옳은 것은 했는데 1번 을과 병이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공동으로 하였으며 검인을 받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갑과 병이 했는데 병, 매수의뢰인이 병이잖아요. 중개거래이면 개업공개사만 부동산 거래 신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이 들어가서 X네요. 병. 병은 할 의무가 없습니다. 중개거래인 경우는 반드시 개업공개사가 신고를 해야 됩니다. 2번 을과 병은 잔금 지급일로부터 60일 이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여야 한다 했는데요. 네, 소유권 이전 등기 매도 의뢰인이 을이고 매수 의뢰인이 병입니다. 을과 병은 잔금 지급일로부터 60일 이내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해야 됩니다. 2번이 맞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는 잔금일로부터 60일, 반대급부 이행을 완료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입니다. 2번이 맞고요. 1번은 이게 을도 할 의무가 없네요. 개업공개사가 누굽니까? 개업공개사가 갑이네요. 을병이 아니라 갑만 해야 되는 거죠. 갑. 개업공개사가 신고 의무가 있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을이 매매계약과 동시에 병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을의 대항력 취득 시기는 병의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날부터가 아니라 다음 날부터입니다. 다음 날부터. 이게 다음 날부터이기 때문에 세입자가 굉장히 불리하죠. 마친 날부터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잔금 치른 날 주인이 은행에 융자를 받아오려면 저당권이 우선하게 됩니다. 이걸 다음 날이 아니라 당일로 하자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은데요. 이걸 섣불리 당일로 못하는 이유는 금융기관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만약 당일이면 금융기관이 채권을 다 회수 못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걸 다음 날로 했는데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한 논쟁은 계속되리라고 봅니다. 어쨌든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대항력은 다음 날입니다. 대항력은 이사하고 전입신고한 다음 날이잖아요. 두 가지를 다 갖춘 다음 날. 자, 그 다음에 4번 을이 매매계약과 동시에 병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도록 갑이 중개한 경우 매매와 임대차 거래 금액을 합산하여 보수를 받을 수 있다. 합산하는 게 아니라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하죠. 합산 X입니다. 합산이 아니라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합니다. 집 팔고 그 자리에 세입자로 눌러 사는 경우 매매와 임대차가 동시에 일어났지만 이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합니다. 동일, 동일, 동일 세 번 들어가야 됩니다. 동일한 중개사물, 동일 당사자, 동일한 기회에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지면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개업공개사 갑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A군수에게 신고하였다. 중개사무소가 A군에 있고요. 부동산은 어디에 있습니까? B군에 있죠. B군. 그래서 부동산 소재지 신고관청에 신고해야 됩니다. A군 군수가 아니라 B군 군수, 즉 신고관청. 신고관청은 중개사무소 소재지가 아니라 부동산 소재지 시장, 군수, 구청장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0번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입니다. 옳은 것. 1번 개업공개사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관리처분 인가로 취득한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의 매매계약서를 작성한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하여야 한다. 네, 맞네요. 근공도시, 빈산주택 이 8개 법률에 의한 공급계약 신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처음 분양받았을 때 신고했으면 이를 전매할 때도 신고해야 됩니다. 근공도시, 빈산주택, 건축물의 분양에 관한 법률에 건축물의 분양에 관한 법률, 공공주택특별법, 도시개발법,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주택법, 택지개발촉진법에 의한 공급계약, 또 공급계약을 할 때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다면 이를 전매할 때도 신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수도권 지역에 소재한 실제 거래가격 6천만 원인 토지 매매 계약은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이 아니다 했는데, 매매계약은 금액과 상관없이 지역과 상관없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에 계약 일방 당사자가 국가 등인 경우에는 국가 등이 신고를 해야 됩니다. 국가 등이 해야 된다. 공동으로 해야 된다. X고요. 2번도 신고 대상이 아니다. X고요. 그 다음에 3번에 매수인이 해야 된다. X가 되겠죠. 일방 당사자가 국가 등인 경우에는 국가 등이 단독으로 신고를 해야 되고요. 4번 조정대상 지역 6억 미만의 주택을 매수한 자는 자금조달 계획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X입니다. 자금조달 계획 제출은 우리 암기 프린트 13번에 2번에 뒤에 있는데 보면 조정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는 금액과 상관없이, 그 다음에 비규제지역은 6억 이상, 그리고 법인이 취득하는 경우에는 지역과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됩니다. 물론 주택법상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4번 틀렸고, 5번은 개업공개사가 부동산 거래 신고서 제출할 때 거래 당사자의 요청에 따라 법무사가 대행할 수 있다 했는데, 개업공개사를 대행하는 것은 소속공인중개사만 대행할 수 있고 보조원은 대행할 수 없습니다. 소속공인중개사만 대행할 수 있다. 소속공인중개사가 대행을 하는 경우 소속공인중개사 신분증만 제시하면 되고, 개업공개사의 위임장도 필요 없고 등록증 사본도 필요 없습니다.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